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취와 힐링 도량 유튜브 불교대학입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일월 불휴입니다. 세월은 쉬지 않는다. 일월 불휴, 세월은 쉬지 않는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제가 다니는 절에 연등을 달았는데 연등 축원 꼬리표 이름 끝에 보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보체란 말이 무엇이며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요? 예, 보체는 한자로 보호할 보, 몸체를 씁니다. 이 보체라는 말은 한자 뜻 그대로 몸을 보호해 주소서입니다. 사시불공 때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금명 누구 보체, 곤명 누구 보체, 장남 누구 보체, 장녀 누구 보체 하고 이름 끝에 꼭 보체를 붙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보체를 이름마다 이렇게 붙이는 것은 기도 올린 분의 심신을 우리 부처님 신장님들이 잘 좀 보호해 주소서라는 일종의 축원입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기도 축원에 대하여 또 하나는 축원에 대한 상식, 예, 이 두 영상물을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금강경을 늘 독송하는 불자입니다. 그런데 금강경을 독송하는데 온갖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그렇게 해도 가피가 있는지요? 이럴 때는 어떻게 독송해야 하는지요? 예, 금강경을 독송하는 중에 온갖 생각, 잡념이 떠오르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온갖 생각, 잡념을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일어나는 망상은 내버려 두고 금강경의 글자 한자 한자를 챙겨가면 됩니다. 가능하면 빠르게 독송을 하시되 제가 유튜브 불교대학에 올려둔 빠른 금강경 독송을 틀어놓고 들으시면서 하면 망상 번뇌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경전 독송 잘하는 요령, 이 영상물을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충청도 어느 큰 절에 다니면서 유튜브 불교대학 멤버십 회원인 불자입니다. 저는 가끔씩 법당에 나가서 기도를 하는데 기존에 친하게 다니는 신도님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잡담을 하니 기도 집중이 잘 안됩니다. 심지어는 사경하면서도 옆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는 수가 있습니다. 스님, 이것을 제가 참아야 하는지요? 주지스님, 소임자 스님에게 이야기를 해야 옳은지요? 제가 그 사람들한테 직접 대놓고 얘기하면 더 분란이 일어날 것 같아서 여쭙습니다. 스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그런 분위기를 방치하면 진짜 기도하고 싶어 나오는 신도님들은 다 떨어집니다. 법당 사정을 편지로 주지스님, 소임자 스님에게 익명으로 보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절과 그들 자신들을 위해서 절대 나쁜 행위가 아닙니다. 이 방송을 듣는 국내외 모든 불자 여러분, 혹시 법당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내가 아닌지 돌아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기도를 방해하면 그것도 업짓는 일이 됩니다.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법당에까지 와서 남의 기도를 방해하여 업을 짓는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는 집중하는 게 관건인데 사경하면서조차 옆 사람과 이야기를 한다면 자기 기도 성취는 물 건너간다고 봐야 합니다. 예, 네 번째 좋은 글입니다. 편지글인데 줄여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회주 무일 우학스님 법화 불법승 삼보님께 귀의합니다. 저의 삶의 멘토이자 원력을 갖추신 큰 스님을 존경합니다. 저는 경남 진주에서 감포 무일선원에 푹 빠져 가끔 시간 내어 가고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 성의껏 절에서 하는 일에 동참하려고 노력합니다. 방생, 백중천도제, 선방후원회 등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불자님들이 함께 신심을 내어 부처님 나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정법을 가르쳐 주시고 실천하시는 회주 무일 우학스님께 감사드립니다. 스님께서 발원하고 계신 삼십삼 년 대수행 정진이 잘 회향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일체 중생이 모두 행복하기를 발원합니다. 진주에서 모모불자 합장. 예, 편지가 아주 감동입니다. 꼭 한번 뵙기를 바랍니다. 바라는 모든 일을 성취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관세음보살. 예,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한문금강경을 독송하는데 뜻을 몰라도 되는지요? 독송하면서 뜻을 생각해야 하는지요? 예, 뜻을 생각지 마시고 독송하면 됩니다. 뜻을 생각하다 보면 몰입이 안 됩니다. 오로지 한문 글자 하나하나에 집중하십시오. 경전 독송의 가피는 뜻 생각하지 않아도 옵니다. 글자 한자 한자에 부처님의 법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불자들은 이 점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한편 뜻풀이 금강경으로 독송할 때는 말 그대로 뜻풀이니까 뜻을 생각하면서 독송하시면 됩니다. 뜻풀이 금강경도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 올려져 있으니 꼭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금강경 독송에도 요령이 있다. 이 영상물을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섯 번째 글입니다. 단문단답 이백십삼 편에 올라온 댓글입니다. 예, 간단합니다. 저는 기독교인이지만 스님 말씀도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록 종교가 다르지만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을 들어주시니 고맙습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들의 사후를 생각하여 고향 선산에 공사를 하려고 합니다. 잡목도 많고 한데 특별한 기도 의례 없이 공사를 막 해도 될까요? 예, 공사하기에 앞서 기도를 먼저 좀 하십시오. 간단하게 과일 세 종류를 한 개나 세 개씩 하고 떡 조금 준비하십시오. 흰 종이 깔아서 그 위에 올려놓고 절 세 번 하십시오. 그리고 금강경 한 편 제 염불 틀어놓고 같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상가집 다녀와서 머리부터 온몸이 아픕니다. 어떻게 해야죠?
예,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절에 와서 신중단에 이십일 배 하고 앉아서 화엄경약 창계를 삼독하십시오. 그리고 항마지는 불술소재 길상다라니를 이십일 독씩 해서 일주일간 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괜찮아질 겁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주당살 풀기 이 영상물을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어린 손주가 눈에 사시기도 있으면서 마비기도 있다는데 특별한 기도 방법이 있을까요? 예, 아이랑 같이 관세음보살을 외우십시오. 늘 관음정근을 틀어놓고 부지불식간에 들으시면 좋습니다. 천수천안의 관세음보살님께서 그 옛날 희명보살의 딸에게처럼 좋은 눈을 주실 것입니다. 예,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기도 효과는 결정적일 때 나타난다. 예, 이 영상물을 찾아서 좀 보시길 바랍니다. 예, 많은 좋은 글과 많은 질문이 들어옵니다만, 예, 시간 관계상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것들도 다시 살펴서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 늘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매월 음력 보름 달빛 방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때에도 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매월 첫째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감포도량에서 저와의 만남이 있습니다. 예, 회주스님 친견법회입니다. 예, 세 번째는 초기화하면 커뮤니티에 재방송 영상물이 올라옵니다. 예, 생방송 안 나올 때는 커뮤니티 재방송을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번째는 삼 년 정진 무문관이 있는 이곳 무일선원에서는 동해안 삼십삼 미터 최대 와불 조성 중에 있습니다. 예, 이 와불 조성 불사는 예, 만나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예, 아주 만나기 어려운 그런 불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동참하신 분들께는 큰 공덕비에 이름을 새겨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멤버십 회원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좀 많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